여러분 대박입니다. 시바이누가 조만간 도지코인을 넘어 밈코인 시총 일 위에 오르려고 합니다. 암호화폐 정보 사이트 코인게코의 밈코인 카테고리를 보시면요, 정말 수많은 밈코인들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당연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처럼 상위 일 위와 이 위에 위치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 코인의 시총과 도지코인의 시총은 약 두 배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서 진짜 조만간 따라잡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 시바이누의 레이어 투 블록체인 네트워크인 시바리움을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시바이누가 보유한 블록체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보통의 밈코인은 재미로 만들어진 코인이기 때문에 리플처럼 해외 송금 용도라든지 아니면 이더리움처럼 스마트 계약에 활용된다든지 이런 기능은 없고 단지 포인트처럼 보안 가치가 있다는 정도인데, 그러다 보니 유행에 민감하고 공급량이 많습니다. 게다가 사기 위험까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밈코인은 유명한 블록체인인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블록체인 위에서 발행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자체 블록체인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밈코인이 자체 블록체인을 보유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뭐 아니면 도입니다. 만약에 자체 블록체인이 생겼는데 이걸 아무도 안 쓴다고 하면 싹 망하는 거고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해서 자체 생태계가 조성이 되고 코인의 기능이 더해지면서 확장성이 커지면 대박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시바이누가 도지를 넘어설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시바이누는 지난 팔월 십육일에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레이어 투 블록체인인 시바리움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자체 블록체인을 만든 지 사 개월 만에 총 거래량 일억 달러를 넘겨버렸어요. 그래서 시바이누에 대한 상승 기대감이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고 지금 일 달러까지 상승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바이누 가격 얼마예요? 영 점 영일사팔 원입니다. 이게 천삼백 원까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몇 프로예요? 십만 배입니다. 십만 배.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십일 년도 불장 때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요, 일조를 벌어간 사람이 있습니다. 구억 배 이상 수익이 났던 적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가격을 폭등시킬 만한 모멘텀이 시바리움이란 게 도대체 뭔지 알아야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시바리움이 뭔지, 그리고 현재 왜 이런 트론 창업자라든지 아니면은 거대 세력들이 시바이누를 매집을 하고 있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 갖고 왔으니까요. 영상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먼저 시바이누 얘기 시작하기 전에요, 여러분들께 돈 벌 수 있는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매수할 수 있는 급등 종목 한번 찾아볼 건데요. 업비트를 보시면 종목들이 너무 많고 도대체 뭐가 제일 수익이 나올지 모르겠죠. 게다가 심지어 하락 종목이 너무 많아요. 근데 제 영상 보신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걱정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벌써 괜찮은 종목 뽑아서 이미 소통방에 올려드렸고요. 문자까지 보내드렸어요. 영상 업로드 시간 차이가 있다 보니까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직도 매수하기 좋은 자리라고 봅니다. 실제로 며칠 전에 제가 미나를 여기 상승 평행 채널 하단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을 잠깐 보시면요. 오랜만에 상장빔다운 급등을 보여줬던 종목으로 지금은 이 상승분을 싹 다 반납을 하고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현재 저점과 고점을 올려가면서 우상향 흐름 나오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평선 간의 수렴이 나오면서 곧 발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예상 시나리오대로 여기 하단 추세선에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반등이 나왔고 상승 흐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제 영상만 보셔도 돈 벌어 가시는 거예요. 제가 미나를 이 자리에서 구백구십 원, 천 원대에서 추천을 드렸고 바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해서 지금 천오백사십오 원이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에 있고요. 십구 일날 정확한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소통방에서 정확하게 잡아드렸고 카톡까지 이렇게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세한 목표가와 대응 방법 소통방에서 말씀드렸으니까 그대로 따라하시면 되시고, 영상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정보방에서 매수 받으신 분들과 다르게 영상을 보시고 진입하신 분들은 조금 늦게 들어가셔서 수익이 좀 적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기서 들어갔다고 쳐도 여기까지 삼십 퍼센트 수익이에요. 수익 축하드리고요. 다음 코인에서는 이분들처럼 제대로 된 타점에 들어가실 수 있게 정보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매수 타점 받으신 다음 제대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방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요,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바로 정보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단기 급등 종목뿐만 아니라 삼식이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런 스윙 종목들, 솔라나라든지 아발란체, 그리고 체인링크, 오브스, 메타디움, 시아코인, 블러 등등 이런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는 종목들을 정보방에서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렸고 보시는 이 수익률 전부 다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삼식이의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미나처럼 단기간에 급등할 코인과 세력들의 매집 코인들 정확한 타점 받아보시고 실제 수익으로 이어지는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구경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오늘의 급등 코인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코인은 조금 오르긴 했지만 주봉으로 보시면요, 아직까지 다른 암호화폐에 비해서 엄청나게 저점에 있는 그런 종목이고 현재 역김프까지 있어서 시장에서 관심을 끌고 있는 종목은 아닙니다. 근데 이 종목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급등전 세력들이 현재 매집 중에 있고 상승 평행 채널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적고 큰 수익을 챙기기 좋은 종목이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급등한 스택스라는 종목을 다들 아실 거예요. 여기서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리는 여기 구간에서 지금 현재 고점까지 몇 프로 올랐어요? 백오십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코인 지금 급등전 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다른 점은 스택스 같은 경우 지금 구간에서 횡보를 이렇게 하면서 추가 매집을 했다면 오늘 소개시켜드릴 코인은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돈을 더 많이 세력들이 썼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말은 목표 가격을 더 올리겠다는 거겠죠. 제가 봤을 때 이런 종목이 한번 상승 크게 나오면 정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미친 듯한 상승이 가능한 그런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차트를 좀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기 이평선, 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했다는 거는 뭐예요, 여러분? 매수 주체 유입은 확실하고 세력들의 개인들의 일부 악성 물량들을 받아주면서 차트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하방 대기 매수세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백일선 위로 안착이 된 이후에 어때요? 평행채널 이렇게 만들면서 매물대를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면서 위아래로 개인들 손익절 물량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 칠백구십 원까지는요, 지금처럼 매물을 소화하면서 상승 흐름 이어나가다가 여기 칠백구십 원을 돌파하는 순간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바로 상장 당시 시초가 사천 원대 부근까지는 원웨이로 급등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종목 매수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죠. 지금처럼 세력들만 매집을 하고 사람들 관심이 별로 없을 때 거래량이 거의 없는 지금이 저점, 즉 눌림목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면서 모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매수 매도 타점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채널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바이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바리움이 뭔지부터 볼 텐데요. 시바리움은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레이어 투 블록체인으로 시바이누 토큰을 수수료로 활용하여 저렴한 수수료를 장점으로 금융 서비스와 게임 생태계에 초점을 맞춰진 블록체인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탈중앙화 금융, DeFi 분야를 지향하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DeFi를 통해서 토큰 수요를 활성화하겠다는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DeFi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상승장에 이어서 다가오는 이십사 년과 이십오 년 불장에 다시 한번 큰 화두가 될 거기 때문에 시바리움이 대박나는 건 당연하다고 봐요. 외신에 따르면 시바리움은 십구 일 기준으로 일억 삼천만 명의 사용자를 확보를 했는데요. 이건 일 위인 폴리곤의 일억 육천백만 명, 다음으로 이 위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전에 생긴 폴리곤과 비교했을 때 사 개월 전에 생긴 시바리움의 성장세는 가히 폭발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폭발적인 성장이 이어진다고 하면 조만간 일 위 자리 찬탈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트론 창업자 저스틴 선을 비롯한 대형 고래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세력들이 평소에는 거들떠도 안 보던 밈코인을 갑작스레 매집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기 써있잖아요. 하드포크, 하드포크입니다. 현재 시바리움의 처리 속도는 초당 이백 건밖에 안 되는데 하드포크를 통해서 대폭 향상시킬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 하드포크의 일환으로 현재 수동으로 소각을 하고 있는 메커니즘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 말은 지금보다 더 빠르게 소각이 된다는 거고 가치 상승으로 인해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겠죠. 여러분 소각이 뭔지 아시죠? 아예 없어졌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시바이누 코인 발행량과 소각된 양을 보여주는데 발행한 코인이 일경 가까이 되고 그 중에서 사십일 퍼센트 코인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단순 계산으로도 전체 중에 사십일 퍼센트만큼은 가격이 오르는 게 정상이겠죠. 그리고 시바이누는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큰 물량을 소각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시바이누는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큰 물량을 소각해 나가고 있고요. 얼마 남지 않은 십이월 달에 세 번의 대규모 소각 일정이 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조만간 큰 폭등이 나오겠다는 소리겠죠. 차트를 보시면 추세선을 타고 상승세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력선, 노란색 선 밑으로는 절대 안 밀리죠. 현재 시바이누를 매집하고 있는 매수 주체 이런 캔들 형성, 윗꼬리를 달고 물량을 소화한다던가 아니면 급락을 시킨 다음에 패닉 셀을 조성해서 시장에 나온 물량을 이렇게 아래꼬리 달면서 매집을 한다거나 이렇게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차트상으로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봤을 때 시바이누는 다른 밈코인들과 다르게 모멘텀 부분에서 탄탄하게 쌓아가고 있는 그런 밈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기에 그리고 나중에 크게 수익을 보시기에 부족함이 전혀 없는 밈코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부터 매수를 하신다면 진짜로 사백만 원으로 일조를 만든 사람처럼 우리도 그만큼은 아니어도 십분의 일만이라도 먹을 수 있다면 백만장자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매집을 들어가야 하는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 조절 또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그냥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세요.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제 매매 사이트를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 공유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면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들어오셔서 자신과 안 맞는다고 하시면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안 붙잡아요. 저는 솔직히 제 무료 정보방이 다른 유료방보다 정보도 빠르고 수익도 더 많이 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계좌 수익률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늘 미나 이분도 벌써 사십칠 퍼센트 수익 났고 니어 프로토콜로 육십육 퍼센트, 샌드박스로 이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들어오신다 하셔도 당장 매수하거나 이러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제가 추천드린 종목 눈으로만 보시다가 신뢰가 쌓였을 때 그때 들어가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유료 업체들한테 당해서 상처를 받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들어오셔서 도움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